녹화 시작. 곽사마님의 미친 스케줄입니다. 와우. 여기에다가 플레골드팩 5방까지. 그러면 몇 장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아홉.
29에 5방. 플레골드팩이 34방이에요, 여러분. 와. 아, 내가 플레골드팩이 34방이라 그랬나? 플레팩이 34방이에요. 34방. 플레골드팩 포함해서 34방. 와, 씨. 팀 한번 보고 갑시다. 구단가치 2억 800만원, 구단 경기력 2377. 아니, 곽사마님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걸로 아는데. <laughs> 팀 뒤집니다. 와, 이거 신규 카드 벌써 2강 가지고 있어. 자, 일단 요 이번에 이벤트로 받은 잡다한 카드 좀 먼저 까고 갑시다. 보근. 아, 기대하면 안 돼요, 저런 거에서. 아, 이런 데서 웅장한 거 한번 나와줘야지. 괜찮은 강화재료. 박동원도 챙겨가시고. 와, 이거 언제 다까지? 자, 플랫팩부터 들어갑시다. 그래도 79. 신규 카드이기도 하고 79는 강화재료로 상당히 괜찮죠. 두 번째. 아, 웅장한 거 줘라. 그래도 또 79. 아, 2대5. 2대5 짭짤했고. 그렇죠. 키움 우투수? 브리검? 아, 브리검 인기 많아요. 아, 근데 가격이 좀 짜다.
로맥. 아, 웅장한 거 왜 안 나와? 아, 그래도 또. 아, 뭐야, 문승원 너프됐구나. 아닌가? 문승원 원래 되게 괜찮은 강화재료 아니었나? 아닌가? 원래 74였나? 헷갈리네. 아, 74에서 75가 된 거야. 아. 야, 왜 안 나와? 아, 미쳤나봐. 15플레 한번 까고 갑시다. 나바로 한 장, 딱! 어? 진짜 파란 신발인데? 아, 어! 테임즈! <laughs> 아, 가격은 볼 필요 없죠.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가격이 지금 낮게 책정돼 있는 것 뿐이지, 이건 갖고 있으면 나중에 한 6, 700 이상 올라갈 거예요. 오버롤 88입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분위기 플랫팩. 아, 플랫팩이 너무 함정이 많네. 아, 오, 한에, 아, 살 수도 있습니다. <laughs> 묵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물론 79짜리라 강화재료로 그냥 쓰셔도 됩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아, 왜 이래 이거. 다시 한번. 이번에는 18 플랫팩. 아, 78 괜찮은 강화 재료예요. 아, 근데 나 카드 강할 때 괜찮은 강화 재료예요 이 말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아? 아, 근데 진짜 괜찮은 강화 재료니까 괜찮은 강화 재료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 총범신! 와! <laughs> 총범신! 아, 좋아요. 300만원. 아, 연속 좋아요. 롯데. 배가 안 나왔어요, 일단. 아, 강민호. 15! 15! 알았어! <laughs> 이거는요, 절대 팔지 마세요, 곽사마님. 나중에 가격 겁나 올라갈 겁니다, 이거.
응, 아니야.
아, 근데 사진을 왜 국대 카드를 썼냐, 씨. 자, 플랫팩.
이거 쓰시는 거잖아요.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그래도 79짜리 되게 잘 나온다. NC인가? 토시? 박민우인가? 아, 나성범. 아, 가격이 참, 가격은 좀 그래도 오버롤이 높기 때문에. 아, 유한주는 8코가 나왔어야 되는데. 이제 그냥 플레 팩은 다 깠어요. 자, 19플레 갑니다. 어! 광현아! 왔어요! 진짜야? 와! <laughs> 아니, 곽사마님 오늘 대박! 와, 89, 850만원입니다. 한때 1000만원이 넘었던 카드죠. 좋은데? 대리만족 개쩔어요, 지금. 막 나오는구만. 어? 요키시죠? 요키시, 20 요키시 괜찮죠, 가격? 나중에 하한의 3. 하한의 3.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자, 이제 15플랫팩 많이 남았습니다. 나바로 2장, 테임즈 2장만 먹고 갑시다. 호준이 형? 호준이 형 15시즌에 괜찮나? 네, NC. 아, 이게 뭔 일이야, 이거. 어! 양현종이야! 와, 지렸습니다. 와, 진짜 지렸습니다. 와, <laughs> 진짜. 야, 오늘 미쳤다, 씨. 와. 곽사마님, 이거 지금 절대 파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이거 가격 1000만원까지 갑니다, 진짜. 와, 양현종에, 김광현에, 테임즈에, 와. 야, 오늘 진짜 미쳤다, 씨. 미쳤어요. 15? 15 LG 선수, 아, 박용택?
이거 괜찮나? 아, 이거 컴파 좋아. 나바로 하나. 아, 누군데? 아, 윤성민. 한의 3. <laughs>
하지마!
아, 왜 안 나와, 갑자기? 아, 이 강화제를 오지네, 씨. 아, 또 NC야. <laughs> 지렸다. 와, 진짜 지려버린다, 씨. 오늘 미쳤다, 미쳤어. 와. 나바로. 아, 참. 김민성이네. 아, 이건 좀 별로더라고. 아, 라스트, 나바로 하나. 딱! 아, 씨. 어? 이것도 하나. 자, 이제 플래골드팩 4방 남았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아! 정훈이 7코가 됐어? 아! 아니, 앞에서 너무 잘 떴나? 우규민 하나 챙겨가고. 아! 기아? 타자고요. 배가 안 나왔어요. 안치홍? 18? 나이스! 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잘 떠? <laughs> 아니, 곽사마님 거 왜 이렇게 잘 떠요? 안치홍 커리어 하이죠, 이거. 와, 다른 건 뭐 괜찮습니다. 라스트! 나바로 하나 딱 먹어주고. 아, 씨. 민성이 형. 그래도 오버롤 79네. 김승회도 하나 챙겨가고. 플래골드팩에서 그래도 안치홍도 하나 먹었고, 앞에 뭐 진짜 어마어마한 것들 많이 먹었습니다. 곽사마님 오늘 진짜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카드 많이 드셔서 축하드립니다. 아, 와중에 나바로는 하나도 못 먹었네요. 죄송하고. 녹화는 여기까지.